지난 한 해를 돌이켜보면 저는 사람과 사람다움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점점 나이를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찾아온 그런 숙고의 시간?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거치는 숙고의 시간이 아니었을까요? 혹시 부모님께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나처럼 살지 말고 꼭 네 일을 가지고 살아라. 아마도 우리에게 독립적이고 당당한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신 말씀이시겠죠? 저도 두 아이를 키우면서 같은 고민을 합니다. 종종 아이들이 커서 뭐가 될 것 같냐, 무엇을 시킬 거냐 라는 질문들을 친구들한테 받곤 하는데 그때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스스로 결정을 해야겠지만 단순히 어떤 직업을 갖는 것이 아니라 자기 선택을 통해 주변의 피해나 도움이 없이 사람답게 스스로 잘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다면 잘 살아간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사람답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 같은 경우엔 사회생활을 하면서 좀 더 내가 일하는 분야에 있어서 완벽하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람과는 달리 업무적으로든 개인적으로든 수많은 실수를 해왔습니다. 늘 완벽하고자 하지만 쉽지 않죠. 완벽함은 인간다운 것과는 좀 다릅니다. 인간답다라는 표현은 오히려 우리가 실수하거나 부족함을 드러낼 때 많이 쓰입니다. 우리는 일이나 업무에 있어서 완벽함을 추구를 하죠. 완벽하게 일을 하고 싶죠. 하지만 오히려 불완전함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그 속에서 대화와 관계를 이어나가는 것이 우리 인간으로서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길이 아닐까요? 조직에서 일하다 보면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상사나 동료와 생각이 충돌할 때 어떤 경우에는 쉽게 해결되지 않는 그런 불편한 상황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갈등을 해결하는 정답은 없지만 내 생각만을 주장하기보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갈등의 원인이 뭔가 부당하거나 일방적이라면 단호한 대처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지겠지, 배우겠지, 우리 함께했던 시간과 쌓인 관계가 해결해 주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결국 그렇지 않았습니다. 내가 더 일찍 단호했다면 어땠을까? 결국 주변 동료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갈등을 해결하려 노력한 것 자체는 이제 그것 자체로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상대방의 입장을 고민하고 이 조직과 개인을 위해서 이 주체적인 생각을 하게 되니까요. 결국 저의 마지막 선택은 포기였습니다. 포기하는 선택을 하기까지 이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했던 말과 행동들에도 불구하고 팀에서는 자꾸 잔실수들이 생겼고 이러다가는 큰 사고가 난다라는 위기감에 제가 할 수 있는 행동을 했습니다. 조직에서 위로는 팀이 온전하지 못하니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팀장인 나를 교체하시든 어떤 방법을 써서든 팀을 뒤집어야 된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고, 그 아래로는 함께 일하던 직원들의 미움을 샀습니다. 그리고 일하던 동료들을 떠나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성숙하지 못했던 제 모습을 좀 돌아보고 인정하고 반성하고 사과했습니다. 제 행동에 상처를 받았을 팀 구성원들에게 죄책감도 좀 들었고, 하지만 저는 제 생각을 전달하기 위해 고민한 그 과정 속에서 또 다른 의미를 찾아보고자 합니다. 나의 인간다움을 찾기 위해 나에게 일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지, 우린 왜 일을 하고 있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는 어릴 때 장래 희망에 대해서 묻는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릴 적 꿈과 다른 직업을 가졌다고 해서 우리는 실패를 한 걸까요? 아닙니다. 자아 실현이라는 것은 거창한 꿈을 이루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이루는 것, 그것이 자아 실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직장에서 이루고 싶은 자아 실현은 무엇인가요? 더 좋은 직장으로 가기 위해 스펙을 쌓는 것? 아니면 현재의 직장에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 혹은 안정적인 수입을 유지를 하면서 직장 밖에서 또 다른 자아 실현을 찾는 것? 무엇이든 좋습니다. 자아 실현은 반드시 직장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일 속에서의 성취가, 또 어떤 사람에게는 가족과의 시간이나 개인적인 목표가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취미생활이라던가. 중요한 것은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그 가치를 스스로 선택하고 그 선택에 만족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직장이 자아를 실현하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답이 아닐 수 있지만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깨달았습니다. 여러 사람들을 지켜봤을 때 일을 대하는 태도에서 그 차이가 좀 나타납니다. 이곳에서 자아 실현을 찾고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태도는 분명히 다릅니다. 자아 실현이 이곳에 없는 사람이라도 조직에 얼마나 긍정적으로 기여하고 있는가? 만약 기여하지 않는다면 이기적으로 회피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고민해봐야 합니다. 서로의 생각과 행동을 강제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함께 일하는 사람을 배려하고 스스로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성장하려는 자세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결국엔 조직이니까요. 직장에서 나의 존재는 무엇인가? 나는 조직과 동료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가? 나는 이곳에서 필요한 사람인가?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가? 저는 늘 이러한 질문들을 해왔고 앞으로도 그 의미가 퇴색되지 않도록 고민할 것입니다. 이제 비교하지 마십시오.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나, 나와 타인, 그 새끼와 저 새끼, 이 회사와 저 회사. 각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다를지라도 결국 목적은 같지 않을까요? 돈을 버는 것, 가정을 지키는 것, 그리고 자아를 실현하는 것, 그리고 나의 인간다움을 지키는 것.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무엇인가요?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그렇게 사랑했죠. 너무도 소중했죠. 지난 날이 서러워 자꾸 눈물이 흘러 내 삶은 너뿐인데 사랑해. 널 잊을 순 없을 거야. 미안해. 너를 지키지 못한 것을. 너의 행복한 모습 나 보기를 원해. 부디 새롭게 시작하길 바래. 하늘이 우리를 갈라놓지만 눈물로 너를 보내려고 하지만 너를 얼마나 내가 사랑했는 줄 아니. 영원히 너를 지켜보며 살 거야. 행복하길 바래.